그 십이월 이십육일, 이십팔일 날 영상과 바꿔치기를 했다. 그것도 말했습니다. 그게 명예훼손이래요. 시민 여러분, 바꿔치기 한 것이 그 어떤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습니까? 그 몇 월 며칠 날 영상과 몇 월 며칠 날 영상을 바꿨다. 그것이 일반인들이 지나가다 듣는다 하더라도 그게 무슨 뜻인지나 알 수 있습니까? 제가 그것을 여기서 공익고발하고 이렇게 말했던 것은 경찰서 안으로 못 들어가게 했기 때문입니다. 이 건장한 젊은 친구들을 내보내서 제가 나이가 육십인데 툭툭 치고 반말합니다. 그리고 경찰서 안으로 못 들어가게 합니다. 이 경찰서가 국민이 내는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인데 여기에 범죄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못 들어.